족저근막염 때문에 아프려면요, 여기가 아파요, 여기. 그러니까 발바닥 안쪽에 이 뒤꿈치 안쪽이에요. 여기가 아픈 게 족저근막염이고요. 이 부분이 아픈 이유는 족저근막이라는 막이 있어요. 그게 요 앞에서부터 이 뒤까지를 일직선으로 쭉 이어주고요. 그 막이 하는 역할은 발의 아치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아치를 유지시켜서 우리가 걸음을 걸을 때 충격을 흡수하고 발을 유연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. 근데 원래는 근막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우리가 어떤 충격을 받거나 반복적인 미세 손상이 누적되다 보면 이 끝에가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뚝 하고. 그러니까 여기가 찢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아픈 거예요. 그러면 이 족저근막염에 왜 염증이 생기고 찢어지느냐? 대부분은 외상 때문에 그래요. 반복적인 미세 손상. 우리가 예를 들어 러닝을 한다 치면 보통 뒤꿈치가 닿고 앞꿈치가 닿고 치고 나가는 이런 식으로 달리기를 하든가, 아니면 조금 더 속도가 붙으면 뒤꿈치는 땅에 닿지 않지만 이 가운데부터 해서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런 주법을 달릴 거예요. 그러면 반복적으로 이 끝에 붙어 있던 족저근막이 계속되는 텐션을 받습니다. 이게 미세 손상에 의해서 조금씩 찢어지기 시작하고 그 찢어진 부위로 염증 세포가 모이면서 아프기 시작해요. 그게 족저근막염이에요.